안녕하세요, min짱입니다. 부여에 있다면 꼭 가봐야 할 곳, 부여도서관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이들 학교가 끝나고 부여도서관에 다녀왔습니다. 부여도서관은 음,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홉 시부터 일곱 시, 토요일은 다섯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소독을 마치고 방문 등록을 전화로 하고 이 층에 자료실로 올라갔습니다. 부여도서관은 작지만 아기자기한 어린이 도서관과 종합도서관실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올라가는 길목길목 추천 책들과 작품들이 놓여져 있어서 즐겁게 올라갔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왼쪽은 종합자료실이고 오른쪽은 어린이 자료실입니다. 수도권에서는 경쟁이 심한 학습 만화가 이곳에는 시리즈로 쭉 있어서 세은이가 먼저 관심을 보입니다. 읽고 싶었던 책을 예약하지 않으면 볼 수 없었는데 지금 신나가지고 이것도 고르고 저것도 고르고 세아는 열심히 탐색을 했습니다. 음, 여러 종류의 책이 있었고 특히 팝업북 코너가 있어서 아주 어린 아이들에게 유용한 재미있는 책들이 놓여져 있네요.
음, 아, 어, 일본 책 있어?
작지만 영어 책부터 일본어 책 등 여러 다국어의 책들이 놓여져 있어서 음, 이곳에도 외국인들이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네. 중국어 책.
이날은 아무도 안 계셔서 어, 책에 나와 있는 인물들, 역사들을 좀 설명해 주면서 같이 즐겁게 독서를 하고 왔습니다.
보물, 보물 얘기지. 근데 이제 오천에 데리고 갔던.
아이들과 부여에 간다면 부여도서관 꼭 한번 가보세요. 책 읽는 시간이 즐거워진답니다.